안녕하세요, 사부작입니다. OpenAI에서 새로운 ChatGPT 버전을 내놨어요. 포오, 포 옴니라고 불리는 모델을 내놔서 지금 굉장히 또 이슈가 좀 되고 있는데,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뭐 기능적인 업그레이드도 있었지만 이제 무료 버전으로 풀어주면서 더 많은 사람들을 유입시키기 위해서 노력한다는 점이 제 눈에는 가장 먼저 들어왔습니다. 이게 삼 점 오는 무료로 풀고, 그러니까 포는 유료로 해두면서 어떤 격차를 뒀었다면, 거기에 이제 정보의 격차도 있었고 어, 사용할 수 있는 기능에 대한 격차도 있었는데, 포오를 내면서 그 차이를 없애버렸어요. 오히려 더 좋은 걸 무료로 쓸 수 있게 해줬다. 이거는 오천만 국민이 이제 카카오를 이용하게 가둬놓고 그 안에서 카카오가 진짜 모든 사업을 다 하고 있죠. 갖가지 침투를 해서 이제는 생활 속에서 어, 없으면 안 되는 서비스가 돼버렸어요. 뭐 결과적으로는 벗어날 수가 없게 됐단 말이죠. 그런 식으로 지금 OpenAI가 전 세계를 상대로 이제는 반독점의 지위를 가져가기 위해서 이 정도인데 안 쓸래? 이렇게 좋은데도 안 쓸 거야? 라는 정도로 어, 반협박을 좀 하고 있는 게 아닌가. 세상을 바꿀 거야. 어, 무료야 또. 다 들어와. 다 들어오면 가둔 다음에 뭔가를 하겠죠. 한 달에 만 원 이상의 돈을 내야만 어, 쓸 수 있는 기능들이 있었기 때문에 강력 추천을 하지 못했다면 이제는 서로 바이럴 되는 그 속도가 저는 굉장히 빨라질 것 같아요. 어, 기능적으로는 사실 포에서 포오로 가면서 업그레이드가 된 게 multimodal이라는 단어를 먼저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동안은 대화체, 그러니까 자연어를 이해하고 분석해서 말해주고, 그러니까 읽고 쓰는 능력 정도에서 머무른 자연어 였다면 이제는 보고 듣고 말하고 쓰고를 다 할 수 있는 친구가 된 거예요. 거기에 이제 감정까지 넣어서 하는 걸 시연을 해줬죠. 저도 이제 유료 버전을 쓰고 있었기 때문에 포오 버전을 가지고 이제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, 한국어 같은 경우는 아직 사실 드라마틱하게 막 엄청나게 빨라지고 큰 변화를 느끼겠다는 잘 모르겠어요. 피씨 기반에서도 이제 대화를 할 수 있는 기능들이 들어가 있고, 앞서 말씀드렸듯이 무료로 개방이 되어 있다는 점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. 어, GPT 포오는 훨씬 더 자연스러운 인간 컴퓨터 상호작용을 향한 단계다. 텍스트, 오디오, 이미지 및 비디오의 조합을 입력으로 받아들이고, 어, 인간의 응답 시간과 유사하다라고 하는데, 사실 뛰어넘었고 거의 같다면 이제 유사하다는 단어를 쓰지 않고 완전히 똑같다라고 얘기를 할 것 같은데, 아직은 그 정도는 아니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고요. 기존보다는 조금 더 사람다워졌다라는 평가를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지피티를 열고 안쪽에 보시면 이 점 세 개를 누르면 GPT 버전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. 현재 포오가 있고 포 그리고 삼 점 오까지 중에서 고르실 수 어, 있도록 나와 있거든요. 저는 지금 유료 버전을 계속 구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포오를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었어요. 포오로 들어와서 안녕, multimodal에 대해서 설명해줘.
Multimodal은 여러 가지 입력 형태의 모를 처리할 수 있는 인공지능 시스템을 말해요. 예를 들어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, 소리, 동...
웅변하듯이 말해줘.
자, 모두 주목하세요. Multimodal 기술은 단순한 기술 혁신이 아닙니다. 이것은 바로 우리의 미래를 여는 열쇠입니다. 이 기술은
GPT 버전을 사로 바꾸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똑같은 질문을 해볼게요. Multimodal에 대해서 설명해줘.
Multimodal은 여러 종류의 입력 모드, 예를 들어 텍스트, 이미지, 소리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는 인공지능 시스템을 말합니다.
이제는 꼭 써보시라는 얘기를 한 번 더 해야 될 시점인 것 같아서 좀 영상을 찍었어요. 여러분들께서 어, 챗지피티, 챗지피티 뭐 말만 많이 들었지 아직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해야 할지, 내가 그걸 왜 써야 할지 잘 모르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. 저도 사실은 처음에 신기해서 좀 쓰다가 어, 어느 텀을 두고는 굳이 뭐 이걸 써야 하나 라고 생각을 했던 시기가 좀 있거든요. 꼭 챗지피티가 아니더라도 이게 이제 지피티가 있고 그 옆에 보면은 코파일럿 앱이 있거든요. 엠에스에서 투자를 했고 결국 지피티 포를 사용할 수 있게 해놨어요. 여기 보시면 지피티 포 사용하기 toggle이 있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 코파일럿 안에서도 지피티 포를 그대로 쓸 수 있기 때문에 사실은 관심이 있는 분들은 이미 쓰고 계실 거예요. 그리고 자, 엣지에 들어와서 보면 이 오른쪽 모서리 부분에 코파일럿 버튼이 있어요. 그래서 이 페이지에 대한 요약을 코파일럿이 해서 알려줍니다. 바로 이거는 사실 기존에 있던 거고 챗지피티 포를 이용한 엠에스의 이 브라우저인데, 인터넷 브라우저죠. 여태까지는 사실 맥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어, 엣지를 쓰는 상상을 해본 적이 없었어요. 사파리 쓰는 게 그냥 좋았고 어, 더 필요하다면 크롬 정도를 썼었지 엣지를 쓸 생각은 하지 않았었는데, 저는 이러한 기능들 그냥 아주 직관적이고 단순하게 만들어져 있는 유아이가 상당히 마음에 들었고 여러분들께서 사용하기에도 정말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. 네, 오늘은 지피티 포 오가 나오면서 여기에서 보여줬던 것들을 기반으로 이제 제가 느껴지는 생각들을 몇 가지 말씀을 드려봤습니다. 아직도 사용을 해보지 않았다고 하면 저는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를 바라고요. 네, 애플의 선전도 저는 응원을 하고 삼성의 선전도 응원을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그 밖에 짠 하고 나타나는 어, 새로운 영웅 기업들도 기다려 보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또 봐요. 끝.